안녕하세요. 오늘도 제가 이렇게 굿즈 산 게 왔어요. 우선은 이게 주소가 살짝 보이는데 등기로 이월 육일날 이천백칠십 원 증납해 주셨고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우선 이렇게 뜯어볼게요. 제가 뭔지는 알 것 같은데 자세히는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우선 이거부터 소개해볼게요. 이거는 배송이 늦춰주셔가지고 슬로건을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색감은 생각보다 잘 잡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슬로건을 보내주셨고요. 그 다음엔 이거예요. 제가 관린이 폰 스트랩을 샀어요. 이렇게 공식 팬콘 때 팔던 건데 제가 팬콘 때 공곳은 줄을 안 서가지고 못 샀고 이렇게 팬콘 여기에 이 스트랩 안에 그 투명 포카가 들어가 있는데 투명 포카 파손이 심하셔서 버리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소노 포카를 넣어주셨어요. 소노 포카 이렇게 있고요. 진짜 너무 이쁜, 이뻐요. 그 다음에는 스트랩을 소개시켜볼게요. 이렇게 정가로 만 이천 원에 구매했고요. 이렇게 있어요. 색깔은 이것보다 살짝 좀 더 진한 색이고 와인색이고 이게 투명이었으면 이뻤을 텐데 살짝 와인이에요. 이렇게 되어 있고 한번 이렇게 하는 건가? 잘은 모르겠어요. 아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뒤에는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있어요. 저는 실제로 이렇게 진짜 어, 폰 케이스인데 여기 다 붙여볼 거예요. 그 원래 소장만 하려 했는데 소장만 하기에는 살짝 가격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이렇게 붙이는 게 나을까요? 이렇게 붙이는 게 나을까요? 저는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사이즈도 딱 맞고, 아, 어떡해. 대박이다 진짜. 이렇게 붙이면 될 것 같아요. 아, 진짜 너무 잘못 붙이면 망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붙여봤습니다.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있던데 진짜 잘은 모르겠어요. <laughs> 진짜 스트랩은 처음 사봐가지고 폰 스트랩은 우선 이렇게 대충 끼워봤습니다. 이게 만약 방법이 아니면은 새로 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이렇게 관린이 스트랩 후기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